반갑습니다. 이번이 5차 공개가 되나요? 이전 공개한 내용까지 여러분이 보신 분들은 벌써 이 계통을 아시는 분들은 금방 다 내용을 흔히 아셨을 것입니다. 제가 특허가 이제 이번에 마지막 질문이 들어와서 마지막 답변을 보내드렸습니다. 최종 심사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기를 조금 투입해 가지고 많은 전기를 생산하는 원리고, 그래서 그 생산 단가가, 물건 단가가 별로 비싸지 않습니다. 싸게 구입을 여러분이 하실 수 있을 것이고, 제가 두 개 더 신청한 게 있는데 하나는 뭐 전기가 좀 별로 좀 적게 나와요. 물을 이용하는 건데, 그리고 하나는 전기고 물이고 전혀 그런 거 이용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혼자 터빈이 강력한 힘으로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공장 같은 데가 필요할 것 같은데, 뭐 가정에도 좋지만은 이제 설치하는 비용이 조금 더 드니까 여러분은 이제 돈 적게 들이고 많은 이익을 보자 하는 게 그게 사람의 심리잖아요. 몰라, 저만 그런가? 그래서 이것도 필요하고, 또 특히 이것은 캠핑을 하는 그런 가정에서도 간단하게 이렇게 부피가 작고 이래서 좋고, 이래서 이거는 이것대로 쓰이고, 또 대량 전기를 원하시는 경우는 전기고 물이고 투입하지 않고 자기 자체로 터빈을 돌리는, 굉장히 강력한 힘으로 돌리는 그런 것이 지금 특허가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를 조금 투입해서 하는 거는 이제 얼마 있으면 이제 특허가 확정이 될 거니까 제품이 나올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분과 같이 이제 전기에는 돈 들이고 쓰지 말자. 전기는 물값보다 더 싸게 쓰자. 물 쓰듯이 쓰지 말고 물보다 더 싸게 쓰자. 완전히 공짜로 쓰자. 그렇게 가정에도 그 한전에 있는 고메달 그 이제 항상 기본 요금만 뭐 기계 고장 날 때라든지 이런 걸 대비해서 한전 전기는 살려둬야 되니까 기본 요금만 내고 모든 전기는 이제 돈 한 푼 내지 않고 여러분이 쓸 수 있고, 또 가스 지금 그 우크라이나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그쪽에 뭐 터진 일 때문에, 전쟁 터진 일 때문에 많이 오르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가스 이제 쓸 필요 없어요. 뭐 가스레인지 이제 밥하는 그런 거는 물론 되지만 그것도 뭐 전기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왜냐하면 전기는 이제 공짜로 쓰니까. 예. 그래서 전기로 이제 난방을 얼마든지 물 데워서 할 수 있고 온돌 판넬로도 할 수 있고, 냉난방 다 이제 모든 것이 전기가 공짜다 보니까 이제 살기가 훨씬 윤택해지겠죠. 이것은 확실한 거고, 또 최소한 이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에게 지혜를 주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빈틈이 없습니다. 거짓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고 확실한 내용을 보여주시고 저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제가 만든 제품의 덕을 보는 게 아니라 저에게 지혜를 준 하나님의 덕분을 하나님을 믿지 않은 분도 이제는 보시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이 지혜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저도 깜짝깜짝 놀라면서 하나씩 하나씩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 준 지혜에 감사를 드렸거든요. 그러므로 이제 전기를 공짜로 쓸 때 감사함을 저에게 돌리지 말고 하나님께, 살아계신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돌려야 된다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5차 실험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투입되는 전기 모터에 들어가는 용량을 지금 재볼 거고요. 현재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잘 보이지. 현재 배터리에 11.8V가 배터리에 충전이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더 충전을 한번 시켜 볼게요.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 13. 이게 레구레이터 작동 때문에 이렇게 덜덜 소리가 나요. 지금 현재 배터리는 금방 충전되니까 13.7V로 충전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기 투입되는 전기 양을 여기서 하면 되거든요. 얼마냐 하면은 8.6V 전기가 현재 투입이 되고 있어요. 충전은 13.8V로 충전이 되고 있고, 충전은 금방 되니까 그런데 제가 이제 보충 설명을 드리면, 이건 제가 이제 DC로 발전을 하고 있고, 요거는 AC 발전기인데, AC 발전기는 발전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콘센트에서 바로 전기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를 바로 쓰기는 좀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전기가 발전기에서 나오는 전기는 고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DC로 발전을 해가지고 이와 같이 지금 충전 다 됐네요. 이 인버터를 통해서 인버터로 통하면 여기 이제 콘센트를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AC로, 그럼 다시 여기서 이제 DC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현재 쓰지 않고 있는데, DC로 해서 이제 또 DC 모터를 돌리려면 돌릴 수 있고, 또 이걸 안 쓰고 AC에서 바로 이제 AC 모터를 돌려서 발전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한 13V 정도 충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100% 제가 3, 40년 동안 연구해 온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제품을 만들면은 이 전기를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 이것도 이제 실험 한번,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아요. 그걸 다 지금 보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계속 여러분 이거를 실험하면서 DC 전기를 배터리에다 충전해 가지고 인버터를 써서 쓰는 게 제일 안전해요. 전기가 고르게 나오고, 발전기에서 쓰는 전기는 바로 쓸 수는 없다. 그것을 바로 쓰면 이제 드릴을 한다든가 이렇게 할 때 진짜로 이제 계속 사용하면 연장이 막 타버리고 이런 현상이 나거든요. 저는 이런 관련된 이런 것도 많이 태웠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래서 안 되겠다. 소비자가 정말 안심하게 쓸 수 있는 거는 배터리에다 충전해 가지고 인버터를 통해서 가정에 쓸 수 있도록 지금 제가 그렇게 계속 연습해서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전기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특허가 지금 완전히 이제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최종 심의하기 때문에 좀 있으면 이제 제가 제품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